섬머셋 라마9 라운지는 숙박객들이 방에서 이야기하기 싫을 때 나와서 괜찮은 그럴싸한 분위기 있는 곳에서 대화하고 싶을 때 딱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지금 멋진 인피니티 풀이 있고요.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와 같이 편하게 쉴 수 있는 소파 세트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좀 더 분위기가 있죠. 숙박객들이 외부에서 손님이 왔을 때 방 안에 들어오는 건 싫다, 좀 호텔 어디 좀 이야기할 수 있는 곳 없나 이럴 때 바로 이곳 수영장 옆에 위치한 라운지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 와서요 이야기하기 좋죠. 1층에 세븐일레븐이 있으니까 세븐일레븐 가서 콜라나 또는 커피 사가지고 오시고요. 여기 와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1층 세븐일레븐 가서 맥주 좀 사오시고요. 안주 좀 사오시고, 그리고 여기 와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은 돈 들어가지 않고 편하게 호텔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라운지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라운지 시설은 왼쪽에는 키즈클럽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인피니티 풀이 있죠. 그리고 바로 위층에는 고급스러운 피트니스 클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자, 왼쪽에 키즈 클럽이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인피니티 풀입니다. 자, 키즈 클럽은 그다지 규모는 크지 않은데요. 2층에는 피트니스 클럽이 있고요. 왼쪽에는 라운지가 있습니다. 이 라운지는 수영장, 피트니스 클럽, 그리고 키즈 클럽 방문객들을 위한 시설인데요. 자, 라운지가 아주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왼쪽에 라운지가 있어서 부모님들은 바깥에서 인터넷이나 또는 편하게 담소하면서 자녀들이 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키즈클럽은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냥 완구 좀 있고요. 텐트 있고, 또 여기는 6명 정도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편하게 누워서 앉아서 볼 수 있는 쿠션들이 있고요. 자, 만화 영화나 게임 즐기기 딱 좋죠. 자, 여기 일부 완구가 좀 있는데 완구는 딱 보니까 구색 맞추기 정도에 불과하고요. 그래서 하긴 여기가 레지던스 호텔이다 보니까 키즈 클럽이 약할 수밖에 없죠. 사실 방콕 호텔 중에서는 시암 캠핀스키 외에 키즈 클럽이 정말 그럴싸한 곳은 없습니다. 자, 그런 것을 감안하면 여기 섬머셋 라마 9의 키즈 클럽은 제가 볼 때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 그렇게 규모는 크지 않지만요. 화장실 겸 또한 샤워실 겸 사우나가 있는 다목적 공간인데요. 자, 우측으로 하면 여성용이고요. 좌측으로 하면 남성용입니다. 자, 들어간 입구 보면은 이와 같이 로커가 있습니다. 자, 사물함이나 옷 등을 두기 좋죠. 자, 그리고 왼쪽에는 지금 화장실이고요. 저기 스팀 사우나가 있습니다. 스팀 사우나가 있고요. 저기 보면은 지금 샤워실이 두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레인 샤워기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샤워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스팀 사우나입니다. 자, 이쪽에 세면대가 있고요. 저기 반대편 쪽은 여성용 욕실 겸 화장실 겸 로커 사물함실이죠.